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를 많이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너무나 화창한 날씨고 너무나 날씨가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일 년 동안 갈고 닦은 끼를 충분히 발휘하는 좋은 발표회가 될 수 있도록 거듭 부탁드리면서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생활문화예술에 지금은 꽃을 활짝 피워주신 그 장본인이 바로 김성구 이사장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느 만큼 열정을 가지고 계시냐면 제가 어제도 겪었습니다마는 이 본인 사비를 털어서 간식도 준비하시고 식사도 대접하시고 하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지금 생활문화예술동호회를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우리 김성구 이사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본 공연 시작하기 전에
이 세상에 깊은 꿈이 있으니 가득한 사랑의 눈을 내리고 우리 사랑의 노래 있다면 아름다운 생 찾으리라. 이 세상에 슬픈 꿈이 있으니 외로운 마음에 비를 여시고 우리 그리움에 날개 있다면 상념의 방랑자되리라. 이내 마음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슬픔과 이별뿐이래. 니네 온정 다하도록 사랑한다면 진실과 믿음뿐이래. 내가 말없는 당당자라면 이 세상 울렁울렁 울렁대는 울릉도끼 연락선도 형편없이 진짜구나. 어지러워 비틀비틀 트위스트 여기 바로 울릉도. 평생 다가도록 기차 구경 한번 해보고 살아도 기차보다도 비행기도 실컷 하며 살아요. 생정건물 생글생글 저녁 정각 영감 많이 어서와요 춤을 춰요. 오징어도 백년일세 트위스트 사랑을 합시다. 사랑을 합시다.
가슴에 두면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아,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나의 사랑아. 커피 한 잔 시켜놓고 그대 올 기다려봐도 웬일인지 오지를 않네. 뱃속을 태우는구려. 팔 분이 지나고 구 분이 와요. 일 분만 있으면 나는 가요. 내 정말 그대를 사랑해. 뱃속을 태우는구려. 아, 그대여 왜 안 오시나. 나의 사랑아, 오 기다려요, 오 기다려요, 오 기다려요. 물건 같은 이것은 여자 한 잔을 시켜봐도 보고 싶은 그대 얼굴 내 속을 태우는구려.
Desperately seeking someone willing to travel. You're lost in conversation and useless at Scrabble. Happiness never lasts, but it comes kick your ass. So let's
한
뽀얀 담배 연기 화려한 차림 속에 거울로 비춰오는 돌아온 나의 모습 변화된 생활 속에 난 나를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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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져가고 연인 그대 연기 속에 나를 처량하게 만드는 것만 같았던 그 싸늘한 밤거리를 걷다가 무거워진 내 발걸음 흐린 기억 속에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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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습을 사랑하고 싶지만 돌아서버린 너였기에 멀어져버린 너였기에 소중한 기억 속으로 접어들고 싶어. 흘러가는 시간 속에 속에 나의 모습 찾을 수가 없어 없어. 흐트러진 나의 마음 무질서한 공간에서 슬픔에 찬 나의 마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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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고 싶어. 내 곁에 있어줄 수 없나 왜 내 마음 모두 남겨버린 채 내 곁에서 멀리 떠나가버린 흐린 기억 속에 그대 모습 떠올리고 있네. 하루하루 지나고 지나도 왜 너를 잊을 수가 없는가. 내 곁에서 멀리 떠나가버린 그대 기억 속에 그대 훨훨 날아가겠어. 널 안아주겠어. 내 모든 걸 주겠어. 내 사랑을 받아주는 사랑은 나만의 조 Yeah baby, yeah baby. Bounce with me, bounce with me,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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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외로울 땐 나를 불러. 뭐가 네 맘에 걸려. 내가 원한다는 걸 넌 알고 있잖아. I need you, I want you, I love to you. Yeah baby. 네 마음의 문을 열어. 나를 허락해줘. 네 안에 네 맘에 내가 들어갈 수 있게 나의 사랑으로 채워줄게.
여기. 네네네, 삼백삼 번. 자, 섞어서. 삼백이십이 번. 삼백이십이 번.
플러스 이십이.
백오십오 번. 백오십오 번.
사랑이라서 울지 못하고 바보처럼 울긴 왜 그래. 양손 들어 흐르는 강물에 슬픔을 다 버리고 돌아서서 웃어버려요. 어차피 인생이란 연극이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하여튼 이 일 동안 우리 정진 그 사회자님께 너무나 애쓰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또 이번 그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한 우리 이민우 문화기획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너무나 애썼어요. 말하자면 발표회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 즐거웠었죠? 예, 너무나 아쉬웠고 아까 그 난타가 저녁 내 했으면 쓰겠더라고요. 근데 좀 미련이 지금도 있어요. 그 열기가 지금도 남아있죠. 여러분 내년에는 좀 더 좋은 알차고 좋은 기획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멋진 공연을 할 수 있도록 또 발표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이천십구 년 부안군 생활문화예술동호회 페스티벌을 폐회를 선언합니다.
자, 자전거부터 추첨할게요. 자전거. 우리 김성구 이사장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자전거.
육십삼 번, 육십삼 번, 육십삼 번 없어요?
육십삼 번. 안 계시고.
백육십삼 번, 백육십삼 번,
그 어머니 몇 번이세요? 확인해 보세요. 백육십삼 번. 이야. 저 어머님 어제 아침부터 나와서 오늘 이틀 동안 계속 자리 지켜주시더니 축하드려요. 예, 이제 얼른 가셔, 이제. 예. 더 이상 여기 있어봐야 먹을 게 없어. 자, 오늘 일 등 메리엘
팔십 번을 가지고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팔십 이상. 팔십구 번,
팔십구 번. 하나, 둘, 셋, 무효.
삼백오십일 번.
나오세요. 축하드립니다.